빛을 나눠줘, 나눔핑.
다 됐다.
우와, 엄청 환하다. 고마워요, 오빠들.
뭘, 또 고장나면 말해.
초롱초롱해진 게 꼭 나갔네, 초롱.
초롱핑 같기보다는 나눔핑 같은데 반짝.
나눔핑? 걘 누구야? 우주별 마을에서 흐려진 별에게 빛을 나누어주던 스타티니핑인데 머리가 밝게 빛나는 아이야, 빛나. 나나나나눔. 이 마을도 밝게 빛나는 별들이 많네. 안녕, 나눔. 어? 어휴, 저런. 빛이 많이 흐려졌네. 자, 힘내. 내가 빛을 나눠줄게. 나눔. 빛을 계속 나눠주다 보면 우주별 마을처럼 환해지겠지? 나눔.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
어? 밝아져라, 나눔.
응? 이야, 이제 잘 보이는구만.
여기도 밝게, 저기도 밝게. <laughs> 어머, 꽃에서 빛이 나.
엄마, 이것 봐요. 정말 예쁘다.
<laughs> 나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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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눔. <laughs> 어?
<laughs> 형, 이걸로 우린 부자가 될 수 있어.
어두운 데서 뭐 하는 거예요, 나눔?
이게 뭐야?
샛별아! 샛별아, 어디 있니?
어?
샛별아!
나눔?
샛별아!
난 나눔. 깜깜해. 집에 갈래. 엄마, 아빠. 어이, 저런. 어떡하지, 나눔? 울지 마. 내가 집까지 데려다 줄게. 나눔. 자, 이쪽이야. 어서 따라와.
샛별아! 샛별아, 어디 있니?
샛별아!
엄마, 아빠.
샛별아!
걱정했잖아.
고마워, 별님아. 안녕. 너무 무리했나 봐, 나눔. 기운이 나는 우주 별사탕을 먹어야겠어, 나눔. 왜 그래, 나눔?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다. 자기소개해볼까?
안녕. 난 노아야. 잘 부탁해.
우와, <laughs> 어서 와.
나보다 잘생겼잖아.
조용. 다들 쉬는 시간에 얘기하고 노아는 저 빈자리에 가서 앉을까?
네, 선생님.
오늘의 메뉴 초롱! 우와, 우주별 마을의 간식이야, 초롱!
오늘의 메뉴대로 음식이 나오나 봐.
자, 이제 가자, 반짝.
로미한테 갖다 주면 분명히 좋아할 거야, 빛나.
어? 근데 우주별 사탕도 메뉴에 있었나, 초롱?
없었어, 반짝. 우주별 사탕은 우리 마을에만 있는 건데, 빛나.
아, 저걸 갖고 다닐 아이는 나눔핑뿐이잖아, 반짝. 빨리 가서 로미한테 알려주자, 초롱. 어? 로미.
어? 쟤들 뭐 하는 거지?
자, 남은 문제는 다음 시간까지 숙제로 풀어오도록 하자.
네. 야, 가보자.
어디서 살다 왔어?
야, 우리 동남 동아리에 들어오지 않을래?
나랑
어떻게 생각해? 내가 회장이야.
집은 어디야?
맞지? 같이 가자.
로미, 나눔핑이 나타났어. 봐봐, 반짝.
어? 별사탕?
이건 스타티니핑에게 힘을 주는 우주별 사탕이야, 초롱.
나눔핑이 늘 갖고 다니는 건데 여기저기 떨어져 있는 걸 봤어, 빛나.
뭐? 그럼 이 별사탕들을 찾다 보면 나눔핑을 찾을 수도 있겠네.
좋아, 변신하자, 초롱핑. 열려라, 스타 체인지링. 간절한 소망에 초롱핑 타임.
초롱.
마음을 다하는 소망의 프린세스 랩스타!
나 왜 어둡고 추운 곳으로 데려가는 거야? 놔줘, 나눔! 살려줘, 나눔! 이쪽이야, 얘들아! 이쪽으로 지나갔나 봐! 여기 있어!
찾았다. 그리고 또...
하수도 안에도 쭈! 근데 다른 우주별 사탕은 없는 것 같아, 쭈.
나눔핑은 우주별 사탕이 꼭 필요한데 이게 마지막이었다면.
나눔핑이 진짜 위험해, 반짝!
일단 들어가 보자.
저 빛을! 나눔핑이야, 초롱! 머리가 깜빡이고 있어. 엄청나게 힘을 써서 기운이 없을 때 저랬었는데, 반짝.
잠깐, 뭐 하고 있는 거지?
고양이가 왜 누워있지? 나눔핑이 고양이를 때려눕혔나 봐. 나머지 한 마리도 위험해, 쭈! 나눔핑, 그러지 마, 초롱! 소망의 작은 별! 뭐야, 쭈? 왜 고양이가 나눔핑을 보호해주는 거야, 쭈?
난 이모션 왕국의 princess야. 우리와 함께 가자.
뭐? 안 돼! 난 지금 갈 수 없어! 나눔!
기운도 없는 애가 어딜 가는 거야, 빛나!
나눔핑! 어디 있어, 초롱?
어? 나눔핑!
힘들어. 더는 움직일 힘이.
위험해! 내가 구해줄게!
잠깐! 여기는 위험하단 말이야! 안 돼! 나는!
괜찮아, 쭈?
어, 난 괜찮아.
나눔핑! 정신 차려, 초롱! 눈 좀 떠봐, 초롱!
어쩌면 좋아. 빛이 모두 사라진 나눔핑은 처음 봐, 빛나. 너무 늦었나 봐, 빛나. 뭐? 그럼 나눔핑은?
아, 반짝!
나눔핑, 고맙단 말도 못하는 줄 알았어. 정말 고마워. 그리고 다행이야.
<laughs> 얘들아, 나 꼭 가봐야 하는 곳이 있는데. 어? 그게 어딘데? 나의 빛과 따뜻함이 꼭 필요한 곳이야. 어서 가봐야 해.
어? 아기 고양이가 무사히 태어나게 도와주려고 했던 거였구나. 오해해서 미안해.
괜찮아. 늦지 않아서 다행인걸, 나눔. 얘들아, 행복하게 잘 지내, 나눔. 이제 같이 가도 괜찮아, 나눔.
네 덕분에 내 마음까지 환해진 것 같아. 고마워. 키리키리 캐치링! 스타 큐브 속으로! 스타 티니핑 나눔핑 캐치!
마음도 환하게 밝혀줄 수 있는 거구나, 나눔. 대체 어디로 간 거야? 깜깜해서 안 보여, 쭈. 어휴, 저런. 걱정 마. 내가 빛을 나눠줄게, 나눔. 찾았다. 고마워, 쭈. 내 코가! 아주 환해졌지, 나눔. <laughs>